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인사가 늦어졌습니다. 이게 주아입니다. 육쪽 마늘 주아예요. 가장 튼실한 게 열두 개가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껍질을 이렇게 살짝 까보니까 열두 개의 주아가 있어요. 이 주아를 심으면 뭐가 될까요? 육쪽 마늘 씨마늘이 된답니다. 씨마늘이 되면요, 이게 동글동글한 마늘이 나와요. 그럼 그걸 심지 않습니까? 그럼 쪽이 분명한 여섯 쪽의 육쪽 마늘을 거둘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주아를 심어서 씨마늘을 생산해야 될까요? 저는 예전에 그것의 중요함을 뭐 그다지 못 느꼈습니다. 어르신들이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실 때 뭘 번거롭게 그렇게 매년마다 그렇게 일 년, 이 년 걸려서 얼음 마늘을 만들어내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작년부터 주아를 심고 보니까 씨마늘을 심었을 경우에 마늘이 커도 육쪽이 분명한 겁니다. 한번 볼까요? 이게 육쪽 마늘인데 이건 한쪽의 거는 특이고 하나는 상입니다. 자, 특 마늘 보면 대부분 마늘이 크면은 쪽수가 늘어나거든요. 근데 외관상 봤을 때 이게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여섯 쪽입니다. 야, 기가 막히네요. 딱 여섯 쪽. 씨마늘을 심으면요, 이렇게 마늘이 커도 여섯 쪽이 나온답니다. 근데 종자 개량을 하지 않고, 종자 개량을 한다는 거는 씨마늘을 생산해서 하거나 또는 가의도 섬에서 나오는 씨마늘로 만든 그 자그마한 종자 마늘이 있어요. 그걸로 해야만 종자를 기존에 쓰던 종자가 아닌 다른 산지에서 나온 마늘을 써야만 여섯 쪽이 나오거든요. 이것도 보세요. 야, 너 어쩜 이렇게 잘생겼냐? 야, 이거 주인 닮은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쪽입니다. 오, 하나, 둘, 셋, 딱 여섯 쪽이에요. 이렇게 되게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우리 이 유황마늘, 유황육쪽 마늘이에요. 이건 진짜 비싸다 하는데 저는 절대 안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유황으로 농사 한번 지어보세요. 돈도 얼마나 들고 얼마나 많은 정성과 노력과 힘이 드는지 이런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까지 다 하려면요, 그 노동력 다 포함하면 어림도 없어요. 그래서 이 주아를 스무 송이에 이십 개에 만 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럼 뭐 거저 아닙니까? 이렇게 파는 이유가 뭐냐면 홍산 마늘과는 달리 이게 쪽수가 많지 않아요. 이건 가장 건강하고 좋은 거거든요. 이게 열두 개가 나오고, 그렇지 않은 거 한번 볼까요? 작은 것도 있습니다. 얘는 보통 여섯 개 나와요. 여섯 개나 여덟 개. 작잖아요? 작아요. 네, 이렇게 작습니다. 이런 거 뭐 딱 이런 것만 똑같이 들어갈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생김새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스무 송이 이런 것도 들어가고 이런 것도 들어가고 이런 것도 들어가고. 근데 작은 건 안 넣습니다. 너무 작은 걸 넣으면서 어떻게 돈을 받습니까? 그래서 봐서 저희가 정말 어, 손해본다 그런 생각 들지 않게끔 저희가 이 유황 육쪽 마늘 주아를 보내드릴 거예요. 스무 송이에 만 원이니까요. 배송료 사천 원 있습니다. 이거는 뭐 받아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얼마만큼 해야 안 받지? 십만 원 이상 되면 배송료 무료예요. 이게 박스가 자그마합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많지 않더라도 여러분 텃밭에 이런 거 한 열 송이 아니지 스무 송이 만 원이라고 했으니까 만 원어치만 심어 보세요. 그럼 이게 몇 개 나오죠? 이게 열두 개면 이게 열두 개잖아요. 그럼 이거 열 개 심으면 벌써 한 접 나오죠. 만 원 투자해서 두 접 나오는 겁니다. 두 접에 씨마늘이 생산되는 거예요. 뭐 거저 아닙니까? 처음에 이걸 한 천 원씩 받을까 하다가 에이, 우리가 양이 있으니까 양이 많지 않으면은 그렇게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물량이 확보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판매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기회 왔을 때 구입하시고요. 또 품절되면은 저희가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립니다. 지금 홍산 씨마늘 금방 품절됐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께서 이 유황 육쪽 마늘 주아 스무 송이에 만 원 하는 이 주아를 꼭 놓치지 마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